오늘 살펴볼 지역은 경기 고양시 덕양구입니다. 경기 고양시 덕양구 전체 아파트들의 최근 실거래가를 모두 살펴보고 직거래와 일 층 거래를 제외한 최고가 대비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일곱 곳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경기 고양시 덕양구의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까지 신고된 유월 매매 거래 건수를 살펴보면 오백삼십 건으로 직전 월인 오월 삼백삼십칠 건에 비해 약 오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향후 아파트 가격의 중요한 요인이 될 경기 고양시 덕양구 인구와 세대수 그리고 공급량을 간략하게 안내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경기 고양시 덕양구 인구는 사십팔만 구천팔백삼십일 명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고점으로 서서히 감소하고 있고 영유아에서 오십 대까지는 계속 감소하고 있고 육십 대부터의 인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세대수는 이십이만 이백구십육 세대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이천이십구 년까지 공급 계획 물량은 현재까지는 이천이십오 년 백칠 호, 이천이십칠 년 이천팔십구 호, 이천이십팔 년 이천육백일 호, 이천이십구 년 이천사백칠십사 호입니다. 자, 그럼 경기 고양시 덕양구의 최고가 대비 최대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일곱 곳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락률 칠 위, 원흥동 삼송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주상복합. 이천십팔 년 칠월 사용 승인된 총 네 개 동 사백오십 세대 최고층 삼십팔 층 아파트의 삼십 평 A타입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최고가 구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사억 이천팔백만 원 떨어진 최저가 오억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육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에 거래된 칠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육십에서 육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서울서부학습센터와 송양공원 및 덕수근린공원 등이 있고 가장 가까운 원흥역까지는 도보 약 사 분 거리입니다. 앞으로 나올 아파트들은 더욱 큰 폭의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들이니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육 위, 화정동 달빛 삼 단지 신안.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사용 승인된 총 열한 개 동 팔백오십육 세대 최고층 이십 층 아파트의 삼십이 평 A타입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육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이억 팔천만 원 떨어진 최저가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육 점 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일에 거래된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칠십사에서 칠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화수초, 용정초, 화중초, 화수중, 화수고등학교와 명지병원 및 진달래공원 등 여러 공원들이 있고 가장 가까운 화정역까지는 도보 약 십칠 분 거리입니다. 하락률 오 위, 삼송동 삼송스타클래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사용 승인된 총 아홉 개 동 육백이십칠 세대 최고층 이십칠 층 아파트의 사십일 평 A타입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십억 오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사억 구천만 원 떨어진 최저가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육 점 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에 거래된 팔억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에서 십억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고양중, 삼송초, 고양동산초등학교와 새솔공원 및 송현공원, 덕수근린공원, 창릉천 등이 있고 가장 가까운 원흥역까지는 도보 약 십 분 거리입니다. 하락률 사 위, 화정동 별빛 십 단지 건영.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사용 승인된 총 열세 개 동 천팔십 세대 최고층 이십 층 아파트의 이십팔 평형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칠억 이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삼억 사천만 원 떨어진 최저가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칠 점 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에 거래된 육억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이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육십이에서 육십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화정초, 화정중, 지도초등학교와 경기고양경찰서 및 화정중앙공원 등 여러 공원들과 이마트 및 다이소 등이 있고 가장 가까운 화정역까지는 도보 약 십 분 거리입니다. 하락률 삼 위, 행신동 소만 육 단지 성원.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사용 승인된 총 열일곱 개 동 천육백이 세대 최고층 십오 층 아파트의 이십사 평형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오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직거래를 제외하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이억 육천삼백만 원 떨어진 최저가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사십팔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에 거래된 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원으로 매매가 대비 칠십에서 칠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행남초, 용현초, 소만초, 행신중, 행신고등학교와 소만공원 및 차장공원 등이 있고 가장 가까운 강매역까지는 도보 약 육 분 거리입니다. 하락률 이 위, 화정동 옥빛 십사 단지 부영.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사용 승인된 총 여섯 개 동 칠백이십 세대 최고층 이십 층 아파트의 이십 평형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사억 구천만 원에서 일 층 거래를 제외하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이억 오천만 원 떨어진 최저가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오십일 점 일 퍼센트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에 거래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육십구에서 칠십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지도초, 백양초, 지도중, 백양중, 백양고등학교와 경기고양경찰서 및 고양어린이박물관, 롯데마트, 이마트, 다이소, 화정중앙공원 등 여러 공원들이 있고 가장 가까운 화정역까지는 도보 약 십 분 거리입니다. 대망의 하락률 일 위입니다. 화정동 은빛 십일 단지 부영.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사용 승인된 총 열한 개 동 천삼백오십 세대 최고층 십구 층 아파트의 이십사 평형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최고가 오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삼억 천팔백만 원 떨어진 최저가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오십삼 점 칠 퍼센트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에 거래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원이고 전세가는 이억 팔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백양초, 백양중학교와 고양시립 화정도서관 및 덕양구청, 롯데마트, 이마트, 다이소, 옥빛공원, 은빛공원 등이 있고 가장 가까운 화정역까지는 도보 약 이 분 거리입니다. 이상 경기 고양시 덕양구의 직거래와 일 층 거래를 제외한 최고가 대비 최소 사십육 점 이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일곱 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